안녕하세요. 스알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지도 앱을 이용하여 대중교통이나 자가용을 통해서 상대적으로 먼 거리를 이동하는 방법을 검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통한 경로 검색에서 알려주는 다양한 정보들을 이번 기회에 점검해보시고 잘 이용해주세요. 먼저 네이버 지도 앱에 들어옵니다. 상단에 장소, 버스, 지하철, 주소 검색 버튼이 있죠? 저번에도 눌렀을 텐데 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고 나서 출발할 지점을 검색을 할 텐데요. 저는 창동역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동역 밑에 검색을 하면 밑에 결과가 쭉 나오고 그 중에 저는 4호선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면 출발, 도착 버튼이 가운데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저는 창동역에서 출발하는 것을 가정할 거기 때문에 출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화면이 돌아가고 위에 도착지 입력이라는 버튼이 나와 있죠. 이 버튼을 눌러주면 도착지에 대한 것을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도착지로 한국민속촌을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민속촌. 그러면 아래 한국민속촌이라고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고 나서 대중교통을 먼저 확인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위에 버튼 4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버스 모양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스크롤을 내려서 확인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가장 위에 최적이라고 나와 있는 결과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도 화면에서 이 지도를 제가 두 손가락이 멀어지는 방향으로 누르면 확대가 된다고 했었죠. 확대를 쭉 해보면 출발 지점에서 옅은 파란색 지점까지를 보면 이게 밑에 확인을 해보면 지하철로 4호선으로 이동을 하는 거고, 자, 지금 보시면 아래에 4호선 창동역 승차 쭉 내려가 보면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하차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가운데에 진한 파란색으로 더 확대를 해서 보면 더 밑으로 내려가서 광희동 승차 144번을 타고 쭉 내려가서 순천향대학병원 한남오거리 하차라는 것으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갈아타서 4101번을 순천향대학병원에서 타고 이동을 해서 한국민속촌으로 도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이동 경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좀 볼게요. 그러면 지금 창동역에서 승차를 할 때 빨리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 빠른 하차 2-3, 그러니까 2-3에서 타면 빨리 이 역에서 나갈 수 있다라는 정보가 나와 있죠. 그리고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 3분 뒤에 오이도행을 탄다라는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을 할 때 10개의 역을 이동을 하고 그 기간이 22분이 걸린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왼쪽을 통해서 내린 다음에 8번 출구로 나가서 198m를 이동을 하면 이 광희동 승차 이 부분 지금 8번 출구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8번 출구에 나와서 이동을 한 다음에 144번을 타고 이동을 한다는 거고요. 지금 시간 기준으로 3분 뒤, 14분 뒤에 144번이 온다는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실제로 이용할 때에는 창동역에 도착할 때쯤에 이 경로를 다시 확인을 해서 버스가 언제 오는지를 확인을 하는 것이 좋겠지요. 순천향대학병원 한남 오거리로 도착을 하고 나서 그리고 4101번을 14분 뒤, 54분 뒤에 오는 것을 확인을 해서 시간에 맞게 탑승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가지고 가는 방법에 대한 정보였고요. 다시 뒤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자가용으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가용은 이 두 번째 탭인 자동차 모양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밑에 부분을 먼저 보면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스크롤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가는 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주는 건데, 가장 먼저 실시간 추천이라는 게 나와 있고, 그리고 주요 도로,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방법, 용인서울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방법, 무료 우선 방법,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보통 실시간 추천 방법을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실시간 추천 방법이 몇 킬로미터, 지금 58km로 나와 있죠. 그리고 통행료는 원래 통행료가 얼마인지가 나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추석 연휴이기 때문에 통행료가 무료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택시비도 나와 있고, 그리고 총 시간이 2시간 3분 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지도를 확대해서 볼게요. 지도를 이렇게 확대하면 이 길목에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부분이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빨간색은 정체된다, 노란색은 약간 정체된다, 초록색은 길이 뚫려 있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면서 얼마나 정체가 될 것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아래에 안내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형식으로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창동역에서 출발을 해서 도착하는 경로까지를 내비게이션으로 보여주게 되는 거죠. 일반 차량에서 쓰는 내비게이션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보통 내비게이션을 활용하는 경우에는 시작 지점을 내 위치로 잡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지요. 네, 여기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그리고 자가용을 이용해서 어떤 곳으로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탐색하고 자세하게 살펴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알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